안녕하세요, 드로우앤드류입니다. 저는 현재 고창에서 만든 복분자 발사믹 브랜드 복복을 알리기 위해 뉴욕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요즘 뉴욕에서 매우 핫한 한식 레스토랑 마리에 방문할 예정인데요. 마리는 679 9번가에 위치해 있고 타임스퀘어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은 곳에 있으니 기회가 되시면 한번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주소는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고요. 워낙 인기가 많아서 예약은 필수라고 하네요. 저희는 바 테이블에 자리를 잡았고 가운데 오픈 키친에서 셰프님들이 요리를 바로바로 만들어주고 계셨어요. 셰프님이 저희 복복 발사믹 vinegar를 병에 담고 계시네요. 복복은 현재 와디시 펀딩 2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서포터즈분들 너무 감사드려요. 저희는 샴페인으로 시작을 했고 가장 먼저 에피타이저 한 상이 나왔습니다.
연어 올려드렸고요. 오른쪽 위에는 생굴에 막걸리로 만든 미니네 소스랑 복분자 펄 올려드렸습니다.
셰프님이 오늘은 특별히 저희 복복 발사믹 펄을 굴에 얹어주셨는데요. 막걸리로 만들었다는 소스와 복분자 발사믹 펄 그리고 굴이 서로 너무 잘 어울렸어요. 그 뒤로 먹은 고추전, 육회, 김치볶음 주먹밥도 굉장히 친근한 재료들이지만 이국적인 비주얼로 매우 고급스럽게 느껴졌습니다. 다음은 계란찜이 나왔는데요. 보석함 같은 그릇에 빨간 국물에 담겨져 나왔어요. 국물은 매콤한 육개장 같았고 부드러운 계란찜의 식감 때문인지 순두부찌개 같기도 했습니다. 셰프님이 레스토랑을 오픈하기까지 오랜 시간 세심하게 준비하셨다는 걸 느낀 부분이 바로 식기류였는데요. 앞으로 나올 요리를 올려주시는 이 유기 그릇은 대통령상을 받은 장인이 만드신 거라고 하셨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마리 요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눈치채셨겠지만 식당 이름의 마리가 김말이에서 따온 거라고 해요. 첫 번째 김말이에는 연어장과 캐비어가 올려져 있었는데요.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죠. 다음은 새우장 마리가 나왔는데 발사믹 블럭을 얇게 갈자 보랏빛 색이 나왔고 새우장 위에 올려지니 비주얼이 훨씬 고급스러워진 느낌이었습니다. 특히 아랫부분은 김부각으로 되어 있어서 바삭함과 탱글탱글한 새우의 식감이 정말 좋았어요. 거기에 복분자 발사믹 향이 밸런스를 잡아줘서 진짜 맛있었습니다. 이거는 한 개 더 먹고 싶었어요. 다음은 관자말이, 새송이버섯말이, 매운 참치말이가 순서대로 나왔는데요. 마리 요리들은 해산물이 많이 쓰임에도 불구하고 와사비나 초장은 전혀 사용되지 않고 있었어요. 그래서인지 맛이 자극적이지도 않고 재료의 특색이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익숙하면서도 새로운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고등어에 감태가 올라간 마리, 전복마리, 훈제 오리마리, 트러플 버섯이 올라간 와규마리가 나왔습니다. 우리에게는 너무나 친숙한 김말이라는 요리가 이렇게 다양한 재료들로 고급스럽게 만들어지는 게 참 재미있었어요. 식당 안에는 다양한 인종의 손님들이 계셨는데요. 저희 한식 요리를 맛있게 먹어주시는 뉴요커 분들을 보니까 괜히 뿌듯한 마음도 들더라고요. 마지막에는 따뜻한 고기국수가 나와서 배가 든든해졌습니다. 저는 이번 뉴욕 여행에서 한식의 세계화를 위해 앞선에서 노력하고 계시는 여러 셰프님들을 만나뵐 수 있었는데요. 내일부터는 이틀간 맨하튼에 위치한 두 개 레스토랑에서 고창 데이를 열어 고창의 복분자 발사믹으로 만든 메뉴를 현지 뉴요커들에게 소개할 예정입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뉴욕 현지에서 드로우앤드류였습니다.